액션!
짜잔.
아니 다, 다시 다시.
짜잔.
여기 보면서 해야지.
짜잔.
아니 근데 나 엄마가 케이크 가지러 오라고 했다가 나 갑자기 왜 이거 하고 있는 건데?
원래 그런 거야 인생이. 소금 설탕 소금 설탕 소금 설탕.
왜 저래? Hi.
우리가 판단해줄게.
아 그냥 조금 먹.
아니 지금 영상이 몇 개가 돌아가고 있는 거야?
그러니까 장난 아니야.
뭐야 여기?
진영이
상민아 너도 여기서 조심해야 돼. 이거 어차피 올라가면
동의 안 구해. 그냥 막 올려. 얘는 이상해. 야 오늘 미연아 친해져서 구독자님 못 생기겠는데? 근데 미안한데 나도 구독
아니 안 친해져도 구독하셔야 돼요.
미안한데 물 좀 가져갈게.
아!
깜짝이야.
지금 물 마실 사람들 지금 빨리 부어.
야 핸들도 혼자 돌아간다.
우와.
핸들도 찍어봐.
미쳤다리.
오 혼자.
와 대박.
갤리 와.
호호호.
아 대박 귀여워.
여기 사람 둘.
저 사람도 산타 모자 쓰고 있네.
응.
대박.
어 바꿔.
지금 밥을 다 먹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빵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
누구랑요?
여기는 제가 먹어본 빵집 중에 제일 맛있어요. 바로바로 아카렌가.
빵은 일단 집 가서 먹고 커피만 딴.
인생이.
아, 우리
회 하나에다가 어차피 소고기 먹으니까 회 하나랑 매운탕 해서 그냥 국물만 먹고.
오늘의 물조이십니다.
잘 먹겠습니다, 규앵님.
짜잔!
초고추장 짜장.
이제 먹어보겠습니다.
우리앙예라는 어, 중국 고량주고요.
기자회견하는 것 같아.
이게 이게 그 마오타이 마오타이 다들 아시죠?
기자회견하는 것 같아.
마오타이랑 2대 맥 2대 고량주 중국 명주입니다.
자.
도수는 52도고요. 먹고 죽으면 됩니다.
와 이거 52도 너무 센데?
그리고 자 왼쪽 먼저 봐주시고 V 해주시고 가운데 오른쪽이요.
자, 오량해. 오량해. 오량해.
이거 뭔데?
협찬.
아, 유튜브 잘한다 너.
협찬.
레전드 씨.
아니 난 먹을 수 있는
중국남 한, 둘, 둘.
한울털!
나가서 사와? 토닉워터 사와?
뭘 사와? 아니 아니.
이게 왜 발냄새가 나냐? 고태법으로 만들었거든요.
고태법이 뭐예요?
고태법이 고태법이 뭐죠?
그것까지는 몰라요. 저희.
다들?
뭐?
닉네임?
나 없어.
애, 애공남.
아, 나 애공남. 애공.
레전드.
아, 소문으로 옷걸이가 그렇게 참하다고 만들었어. 어머, 너무 크게 웃는 거 아니야?
잠깐만요. 고량주 병 빈병 줘봐. 야야야. 에이, 오늘 고급 헬멧 안 썼나는데 분명히. 누가 봐도
주행 리포터인데요. 무슨 담당이신지 한번 아니신 것 같고요.
얼굴 담당이요.
죄송한데 얼굴 담당은 저예요.
얼굴은 저예요.
무슨 담당이세요?
딱 보세요.
프라이팬 담당이야.
저요.
저요.
아씨 발.
이 사람 폭력, 폭력 담당이에요.
아, 먹을 수 있어? 뜨거, 뜨거, 뜨거.
발.
뭐 담당하시고 계시죠?
아니, 그럼 먹어.
저 지금 새우를 굽고 있습니다.
무슨 담당이신데요?
새우 한번 보여줘.
자, 얼굴 담당. 아, 알겠어요.
언니가 다음 주 생일이라서 지금 저희끼리 서프라이즈 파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꽃갈콘에 폭죽이랑 케이크.
난 먹어도 상관은 없어.
죄송한데요. 잠깐 불 좀 끌게요.
네?
네? 우리 연병하네 연병.
Happy birthday to you.
Birthday
Happy birthday to you. 하나, 둘, 셋.
와, 야 이거 어떻게 다 치워?
와! 자, 전달.
아니 진짜 나야?
너야.
이거 너가 해온 거야?
매운 거 임마.
어 감동이야.
와.
유튜버 김주행 생일 축하해.
나 창민이 찾아갈게.
나 보이는 거 아니야?
잘 보여. 내일 한 사람들이 많아.
아 난 괜찮아.
너 상관없어.
나 오늘 했단 말이야.
아 내가 알려줄게. 그거.
야 주연아 유튜브 컨텐츠 없어.
남편이 싸대기 맞겠다.
야 지금 여기 편집장.
그니까 이제 볼링 치러 왔답니다.
아니 우리 지금 다음에 뭐 하지 이제?
아 볼링 어때?
볼링 괜찮다.
괜찮지. 너 좋다야.
어.
둘이 왜 이렇게 잘 맞아?
볼링? 볼링?
볼링?
볼링? 볼링?
볼링?
볼링.
볼링?
볼링.
볼링?
볼링!
바바바바바바바바. 아니.
왜?
그렇게 됐나 봐.
응?
어. 그 정도 아니야.
Cheers.
Cheers. 맞아. 근데 저번에 그
뭔데 그러면? 근데 주인이 저러 가만히 있는다 또.
안 찍어도 돼.
대박.
고마워.
어, 어떻게 먹어요, 누나?
유정이 거 나 저기.
아 이거 맛있어. 다들 먹어.
소스가 두 개야?
그 취향. 아씨 오린다고?
나 염소 볼래.
내가 너 밥 줄게.
아니 근데 이거 목 너무 쪼르는 거 아니야?
아, 무서워.
아 이거 목 너무 쪼르는 거 아니야?
겠는데.
오오오 미안해.
아 무서워 근데.
교감 한 번 해.
어 박치기 한다.
어떡해
오!
염소 이빨 자국 아니 이빨 자국 그대로 남았어. 떠먹어. 개같이 무시하죠 주인을.
개니까.
너 개라서 개같이 무시하는구나. 떠먹이 일로 오세요.
마왕.
뜨겁다잉.
딸기 바나나네.
아 창민이 지금 이거 자르고 있는데 왜 그래?
야.
똘복이 어디 있는데?
이게 윤호 형 거야?
먹고 싶다 자기도.